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시월 삼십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중형차 특집으로 총 열여섯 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영상에 보시는 에스엠 파이브 신형 백구십만 원부터 최근 모델까지 소나타 케이 파이브 말리부까지 완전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가장 저렴한 차 순서대로 빠르게 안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이 점 영 엘이 모델이고요. 이천십 년 칠월식이고요. 자, 외관도 양호하고 백구십만 원이고 키로수도 많지가 않아요. 십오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자, 외관 상태도 양호하죠. 자, 실내도 네, 시트 컨디션도 백만 원대 치고는 아주 괜찮아요. 지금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버튼 시동도 있고요. 키로수는 지금 십오만 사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전동접이 열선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자, 이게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외판 단순. 보시는 것처럼 지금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 에스엠 파이브 신형 이 점 영 엘이 모델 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와이에프 소나타 엘피지 디럭스 모델이고요. 십이 년 사월식이고 이백구십만 원이에요. 이게 좋은 게 십이 년 사월식이기 때문에 세타 엔진이 아니라 누후 엔진입니다. 누후 엔진. 내구성이 좋은 누후 엔진이고요. 자, 외관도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휠도 깨끗하고요. 이렇게 누후 엔진이기 때문에 내구성이 좋아요. 키로수는 십팔만 사천 킬로미터 엘피지 모델이고요. 네, 시트 컨디션도 괜찮고 전동 접이, 엘피지 전용이죠. 블랙박스도 있어요. 자, 사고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자, 미세 누유는 두 군데 정도 체크가 돼 있어요. 두 군데 정도 미세 누유는 체크가 돼 있고요. 자, 그래서 와이에프 소나타 엘피지 디럭스 모델 십이 년 사월식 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말리부 이 점 영 가솔린 엘티 디럭스 팩 모델이고요. 십사 년형이고 십삼 년 십이월식이에요. 자, 보시는 것처럼 외관 상태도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키로수 지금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자, 실내도 보시면 시트 컨디션도 괜찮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있습니다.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열선 시트, 전자 파킹, 전동 접이, 버튼 시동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 열 열선 시트도 있고요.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옵션이 또 아주 괜찮고요. 타이어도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렌트 이력 없고요. 이제 앞뒤 단수는 있습니다. 뭐 교체된 건 아니고 판금 수리, 예, 그렇게 된 거고요. 자, 누유 전혀 없어요. 누유 전혀 없습니다. 이 차량 강력 추천드립니다. 옵션도 좋고 말리부 이 점 영 가솔린 엘티 십사 년형 십이만 킬로미터 삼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에스엠파이브 플래티넘 엘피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삼 년 이월식이고 삼백사십만 원입니다. 연식도 괜찮고 키로수도 많지가 않아요. 십사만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또 엘피지가 또 워낙 또 인기가 좋습니다. 외관도 깨끗하고, 자, 실내도 보시면 스마트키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시트 컨디션도 괜찮아요. 열선 시트라든가, 네, 전동접이 있고요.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고요. 아무래도 엘피지다 보니까. 자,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누유 지금 전혀 없어요. 예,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뉴 에스엠파이브 플래티넘 엘피지 삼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케이파이브 디럭스 모델이고요. 이천십일 년 삼월식이고 삼백이십구만 원입니다. 가격도 괜찮고요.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이에요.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자, 실내도, 네, 시트 컨디션도 양호하고요. 자, 버튼 시동도 있어요. 십칠만 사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열선 시트, 전동접이, 버튼 시동, 타이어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요것도 이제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케이파이브 이 점 영 디럭스 모델 삼백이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말리부 이 점 영 가솔린 엘티제트 모델이고요. 십사 년 삼월식이에요. 자, 외관도 관리 상태 아주 괜찮아요. 네, 말리부. 말리부가 타보신 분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좋죠. 아, 고속 안정성, 또 묵직하고 튼튼하고.
자, 실내도 지금 보시면 네, 시트 컨디션도 괜찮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지금 뭐 십삼만 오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전자 파킹 열선 시트, 전동 접이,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 열 열선 시트, 타이어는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렌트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 하나도 없어요. 자, 누유도 지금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말리부 이 점 영 가솔린 엘티제트 모델 십사 년형 사백삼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스타일 모델이고요. 십사 년형이고 십삼 년 구월식이에요. 가솔린 모델이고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또 이게 또 누후 엔진이기 때문에 또 오랫동안 안심하시고 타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도 관리 상태 아주 괜찮고요. 자, 누후 엔진이죠. 자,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십이만 삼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에요. 열선 시트 있고요. 네, 시트 상태도 양호합니다. 네, 운전석 쪽에 살짝 이쪽에 해진 부분이 있어요. 이것도 다 수리가 가능하고요. 전동접이, 후방 카메라, 오토라이트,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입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요. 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소나타 브릴리언트 십사 년형 십이만 킬로미터 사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에스엠파이브 플래티넘 일 점 육 티씨 모델이고요. 십삼 년 팔월식이고, 자, 외관도 관리 상태 괜찮고요. 십일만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에요. 키로수가 아주 짧고요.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도 광택까지 완료가 돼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자, 실내 보시면 네, 시트 컨디션도 괜찮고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측후방 경보도 들어가 있고요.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십일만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전자 파킹, 뭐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도 뭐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미션까지 교체했기 때문에 오랫동안 또 안심하고 타실 수가 있어요. 렌트 이력 없고요. 이제 요거는 외판 단순 있습니다. 외-, 외판 쪽으로. 자, 누유는 전혀 없어요. 예, 누유는 전혀 없고요.
자, 그래서 뉴 에스엠 파이브 플래티넘 일 점 육 십일만 킬로 사백삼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더 뉴 케이 파이브 엘피지 디럭스 모델이고요. 십사 년형이고 십삼 년 십이월식이에요. 다크 그레이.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또 엘피지 모델이기 때문에 더 인기가 있죠. 요즘에 연료 절감이 또 많이 되기 때문에요. 자, 외관도 관리 상태 깨끗합니다. 자, 실내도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키로수는 십삼만 킬로 엘피지 모델이고요. 전동 접이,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자, 누후 엔진이기 때문에 내구성이 또 상당히 좋죠. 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골격이 먹질 않았기 때문에. 자, 누유 지금 전혀 없습니다. 누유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더 뉴 케이 파이브 엘피지 디럭스 모델 십사 년형 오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말리부 이 점 영 가솔린 엘티 디럭스 팩 모델이고요. 십사 년 오월식이고 팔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팔만 킬로미터. 자, 보시는 것처럼 외관도 관리 상태도 아주 괜찮고요. 짧은 키로수. 타보신 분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좋은 차량이죠. 자, 실내 보시면 버튼 시동도 있고요. 팔만 칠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전자 파킹, 뭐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이 열 열선 시트, 키도 두 개, 스마트 키 두 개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가 하나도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지금 전혀 없죠. 자, 그래서 말리부 이 점 영 가솔린 엘티 디럭스 팩 모델 오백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에스엠 파이브 노바 클래식 모델이고요. 연식이 상당히 좋아요. 이천십팔 년 유월식이고요. 육만 킬로미터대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아우, 네. 연식 대비 가성비가 정말 좋죠. 자, 블랙의 외관도 관리 상태 아주 괜찮고요. 자, 실내도 전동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컨디션도 아주 괜찮아요. 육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됐어요. 스마트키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전동 접이, 또 열선 통풍 시트까지 있습니다. 통풍 시트까지. 내비게이션, 하이패스 룸미러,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타이어도 지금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아쉽게도 앞쪽에 단수는 있습니다. 뭐 큰 사고는 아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엠 파이브 노바 클래식 십팔 년 유월식 육만 킬로미터대 오백삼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와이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로얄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이 년 칠월식이고 오백삼십구만 원입니다. 워낙 하이브리드가 신차든 중고차든 금액대가 일반 차보다 금액대가 높죠. 뭐 최소한 뭐 거의 백만 원 가까이 높기 때문에 그만큼 또 이게 연비가 또 상당히 잘 나와요. 외관도 깨끗하고, 자, 실내도 네, 시트 컨디션도 괜찮고요. 전동 시트, 전동 접이, 메모리 시트까지 있습니다. 로얄 모델이다 보니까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십사만 팔천 킬로미터 하이브리드 모델이고요. 열선 통풍 시트까지 있고요. 스마트키 두 개가 잘 보관이 되어 있어요. 이 열 열선 시트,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습니다. 옵션이 상당히 좋죠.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미션까지 수리한 차량이고요. 자, 렌트 이력 없고, 어, 외판 단순 무사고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에 누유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와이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로얄 모델 십이 년 칠월식 오백삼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기아 신형 케이 파이브 일 점 칠 디젤 디럭스 모델이고요. 십육 년 이월식이고요. 신형 케이 파이브다 보니까 디자인이 상당히 또 고급스럽게 바뀌었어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또 디젤이라서 연비도 상당히 좋죠. 연비도 상당히 좋고, 자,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내비, 후방 카메라, 시트 컨디션도 괜찮습니다. 블랙박스, 전동접이, 하이패스, 키로수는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 디젤이고요. 자, 사고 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은 있고요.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까지 지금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신형 케이 파이브 일 점 칠 디젤 디럭스 모델 십육 년 이월식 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엘에프 소나타 엘피지 스마트 모델이고요. 십오 년형이고 십사 년 사월식이요. 엘에프 소나타가 워낙 또 인기가 있습니다. 금액은 육백이십만 원이고요. 다크 그레이. 자, 외관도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자, 실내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키로수는 십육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전동 접이, 옵션은 뭐 별로 없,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누 엔진이고, 네, 타이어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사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 하나도 없고요. 누유도 없어요. 예, 완전 무사고요. 누유도 없고. 자, 그래서 엘에프소나타 엘피지 렌터카 스마트 모델 십오 년식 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열여섯 번째 안내하는 모델입니다. 말리부 이 점 영 디젤 엘티 프리미엄 팩 모델입니다. 십오 년형이고 십사 년 구월식이에요. 자, 보시는 것처럼 외관도 관리 상태 좋고요. 디젤이라 또 연비까지 또 괜찮아요. 자, 시, <clears throat> 실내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자, 내비, 버튼 시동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칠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됩니다. 아주 짧은 키로 디젤이고요. 전자 파킹, 열선 시트, 전동 접이, 버튼 시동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 열 열선 시트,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네, 옵션이 괜찮죠? 타이어도 지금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요. 네, 휀다 단순, 네, 거의 완전 무사고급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누유도 지금 전혀 없죠. 자, 그래서 말리부 이 점 영 디젤 엘티 프리미엄 팩 모델 십오 년형 칠만 킬로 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중형차 특집으로 백만 원대부터 총 열여섯 대를 안내해 드려 봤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고요. 오늘 안내해드린 차량 말고도 이쪽에 오시게 되면 오만 대 가까운 차량을 전국 최저가로 안내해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오시기 어려우시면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홈페이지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가 있고요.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